안녕하세요, 정희예요. 오늘은 냉동 컵피자, 매운 치킨 컵피자 내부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남자들이 떠난 섬, 그 빈자리를 채우는 건 뭘까 궁금했습니다.
응?
100여 가구 남짓한 작은 섬에선 개인의 사생활보다는 공동체의 관심사가 앞서는 것 같죠.
에? 잘 안 뜯어지네. 이게 냉동 피자인데 조리 방법은 여기 적혀 있어요.
둘러보던 아늑한 아이들 틈에 슬며시 파고들어가 그 일상의 결들을 만져봤는데요.
예. 일단 전자레인지에 몇 분이라고 적혀있죠. 컵피자인데 열량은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저한테는. 예. <laughs> 아, 좀 까져라 좀. <laughs> 발라서 좀 까네. 뭘? 응. 해서 <laughs>
사지인 줄 알면서도 매번 떠나가야 하는 그 마음이 오죽할까요.
실내를 볼게요. 잠시만요.
작은 일에도 크게 웃어주는 그녀들이 단지 잘나서 그런 건 아닌 듯 싶었습니다.
아, 이렇게 생겼구나. 모짜렐라 치즈 하고 있는데 지금 전자레인지 한번 돌려볼게요.
마을 한켠에 공동묘지. 상어잡이에 나섰다가 목숨을 잃었다는 분들의 무덤이 유독 눈에 띄었습니다.
Ready go! 아, 뚜껑 덮으라지 참. 조리 방법이 제 처음 먹어보는 거라서 2분 30초가량 돌리래요. 그리고 숟가락은 제가 보관해 두었던 플라스틱 수저를 한번 떠먹어 볼게요. 진짜 떠먹는 피자인지 아닌지.
역시
<laughs> 그리고 잠시만요.
상어를 잡아오는 사람. 그들에 대한 생각이 좀 정리가 되자 바다로 나가보고 싶어졌습니다.
아, 잠깐. 펩시맨 하는 거.
그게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라라라라.
이 마을에서 거의 매일 바다로 나가는
펩시맨. 아, 제가 지금 요즘 손목 치료 중이라서 조금 그래요. 이해 좀 해주시고. 예. 펩시. 코카콜라도 맛있는데 그 색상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빨간 색깔 색상은
쉬운 건 알고 왜 상어는
심리에서 예. 안
다행히 날씨도 말썽을 일으키지 않았습니다.
예. 그 노란 색깔과 빨간 색깔 색상이 같이 합쳐지면 잘 돌아가고 있는 거?
횡한 채 한시름 좀
전자레인지? 기준치가 맞아야 될 것 같은데
다가온 광경 하나
된다.
경이로움 그 자체였습니다.
전자레인지가 좀 오래된 거라서. <laughs>
그런데 자유롭게 뛰노는 돌고래를 보고 나면 또 드는 생각 하나.
그런데 일단 숟가락이 있는데 한번 떠먹어 볼게요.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조금 조금.
상어는 제대로 되는 걸까요?
콜라랑 같이 해서 푹 해서 떠먹어 볼게요.
생뚱맞은 이방인의 질문을 뒤로 한 채 어부는 도망가는
되었나? 이제?
어부들이 아는 건 오로지 상어잡이 기술뿐.
아, 됐다. 아, 뜨거워! 아, 뜨! 완성이 되었어요. 아, 뜨거워!
롱공 어부들이 수백 년 경험을 통해 알게 된 노하우.
오픈! 오, 예.
상어가 잡히는 곳은 따로 있답니다.
치즈가 좀 덜 녹은 것 같은데.
연륜이 곧 자산이기에 신출내기들은 유사식 훈련을 거치며 진짜 사냥꾼으로 성장합니다.
예. 매운 치킨 맛이래요. 아, 이렇게 되어 있구나. 안에 올리브, 블랙 올리브도 들어있고. 근데 매운 치킨처럼 안 보이는데. <laughs> 아예 안에 매운맛 있다. 이렇게 해서 찍찍 늘어나는.
13살 견습생 하빌은 하늘 같은 선배들 밑에서 허드렛 일을 맡아 있는데요.
아, 이게 뭐냐면요. 이거예요, 이거. 떠먹는 커피자. 예.
아직은 제 몸 가누기 더 모자랍니다.
근데 한번 먹어봐야 알지 뭐. 일단 비벼서 먹는 건가? 비벼 먹는 피자가 오히려 더 맞는 말인 것 같은데. 오.
한창 학교에서 공부할 나이지만 넉넉치 않은 집안 형편으로 틈날 때마다 학교를 빼먹고 이렇게 배를 탄다는군요.
아! 하여튼 오늘은 여기까지만. 안녕하세요. 그동안 일하기보다도 <laughs> 오늘은 뭐라고 말해야 되지? 오늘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그리고 제 바람은 이거랍니다.
하빌이 가리키는 곳에 뭔가 심상치 않은 어부주머니.
이렇게 캔에 들은 라면 국물 어디 없나요? 레시피처럼 따뜻하게 해가지고 하는 거. 네. 아침마다 이제 출퇴근할 때마다 이제 해장용으로 먹는 거.
상어가 넘어가면 물고기들이 도망가느라 파도의 흐름도 미세하게 바뀐다는데요.
라면 국물만 있는 거. 순댓국밥만 있는 육수 딱 들어있는 거, 이런 거. 예. 좀 그런 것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비상 신호를 포착한 선배들의 기민한 움직임은 하빌에게 살아있는 경고와 다름없습니다.
짬뽕 국물 아침 해장할 때 시래기 국밥 맛 이런 거. 그리고 또 저거 뭐냐? 그러니까 온장고에다 보관해 두었다가 아침에 여름이든 저녁이든, 아! 그리고 여름에 그 냉면 육수 이렇게 캔에 들은 거. 그런 자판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일본에 유학 가 있었을 때 제대로 배운 게 크레페 자판기.
좀 더 가까이서 지켜보고 싶지만 낚싯줄을 던질 때만큼은 접근 금지.
거기는 자판기가 굉장히 원활하게 되어 있거든요.
다시 찾아오기 마련이니까요.
근데 한국은 자판기가 뭐 좀 그러니까 <laughs> 이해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바다는 촌톤급 변방쟁입니다.
예, 근데 이런 거에 따뜻하게 해서 딱 먹는 해장국용 자판기. 그리고 시원한 여름용 자판기. 뭐 동치미 자판기나 <laughs> 그런 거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후 들어 돌변한 날씨까지 서둘러 기항지를 찾게 됐는데요.